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뭐 스킬 아니면 뭐 계정 스킬 그리고 그 외에 뭐 제 정보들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번에 영상으로 그냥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제 이번 영상에서 나오는 것들은 정답이 아니고요. 제가 그냥 찍은 것들이니까 참고 정도만 해주시고 스킬을 찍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캐릭터 스킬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액티브 왼쪽에 보시면은 일단 평타가 6레벨, 그리고 아이스볼트가 5레벨, 아이스 웨이브가 5레벨, 아이스 스톰이 7레벨, 그리고 아이스 메테오가 현재 6레벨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속성 탐구 쪽에는 불 2레벨, 어둠 속성은 3레벨로 현재 찍혀있는 상태네요. 지금 이 두 가지 속성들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바람 속성도 좀 쓰고 있는데 바람 속성도 하나 찍어가지고 2레벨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속성 탐구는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패시브 쪽인데 원소증폭 10레벨, 결전 5레벨, 기선제압 3레벨, 노림수 2레벨, 폭풍 전야 2레벨, 광폭화 2레벨, 매직 쉴드 2레벨, 원소저항 1레벨, 방패격파 2레벨로 현재 되어 있습니다. 일단 원소증폭이나 뭐 결정 같은 경우는 상당히 괜찮은 스킬이기 때문에 끝까지 찍어준 상태고요. 저는 일단 지금 이제 치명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기선제압을 만렙을 찍어줘도 괜찮은데 이거는 이게 좀 많이 들어가지고 좀 나중에 찍으려고 현재 찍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 외에 좀 찍으면 괜찮은 거는 매직 쉴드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뭐가 있을까요? 방패격파? 이 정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일단은 매직 쉴드 같은 경우는 오르비아에 또 생존을 올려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방패격파 같은 경우는 확률적으로 반각이라서 이게 또 저 같은 이제 치명 세팅을 하신 분들이라면은 잘 터질 건데, 중요한 건 이제 내부 쿨이 존재하기 때문에 애매한 스킬이 될 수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는 참고를 하시고 찍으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틸리티인데요. 연속회피 3레벨, 회피의 달인 5레벨, 정신수양 3레벨, 정신집중 4레벨, 행운 5레벨, 계획변경 2레벨, 무기숙련 1레벨, 유대강화 10레벨, 소환사의 부름 1레벨로 현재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지금 만렙으로 찍혀있는 거는 연속회피, 회피의 달인, 정신수양, 정신집중, 행운, 그리고 계획변경, 유대강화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무기숙련과 소환사의 부름은 현재 한 개만 찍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는 계정 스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계정 스킬, 제 계정 레벨은 45레벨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는 지금 한 20만원 좀 했나요? 그 정도 했는데, 참고로 이제 계정 레벨 각이라고 하죠. 소환수의 레벨을 이제 올려가지고 계정 경험치를 먹어서 레벨업을 하는 거, 이제 그거를 제가 거의 안 하는 상태여가지고 계정 레벨이 그렇게 높지 않은 상태입니다. 계정 스킬은 현재 지금 이제 소환수 쪽에 찍어놓은 상태고요. 이제 1업을 더하면은 소환수 쿨 타임까지 아마 찍어가지고 여기를 일단 완성을 시켜놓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는 소환수 방어력 쪽으로 해가지고 체력과 그리고 이제 받는 피해량 이쪽을 지금 현재 올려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또 저는 또 이제 또 오르비아기 때문에 지금은 1인분을 하고 있는 상태죠, 딜러로서. 그래서 주는 피해량과 그리고 치명타 피해랑 관련된 이제 그런 노드들을 일단 찍어놓은 상태고, 그래가지고 이제 제 정보를 보게 되면은 그러네, 안무기가 이제 4500에다가 1800, 그리고 체력이 31,000, 치명타 적중률이 98%, 그리고 치명타 피해량이 162%, 효과 적중률 10%, 효과 저항률 22.9%, 명중률 98%, 회피율 13.6%입니다. 치명 세팅을 하고 나서 데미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치명타 세팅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왕 이제 이렇게 한 거 제 장비까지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일단은 운명의 부름지팡이, 네, 공격력 퍼센트와 치피에 일단 많이 붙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물 지팡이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체력에 지금 거의 몰빵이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가지고 상당히 좀 아쉬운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람 지팡이 치피와 공포에 또 잘 붙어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비쪽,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잘 붙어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암지팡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보조무기인데, 보조무기는 이제 방어력 두 줄과 치명타 피해랑 치확이 좀 잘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귀걸이 같은 경우도 이제 체력 퍼센트, 그리고 치와 효과 저항률, 그리고 치피가 또 붙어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목걸이입니다. 목걸이가 지금 제일 바꿔야 되는 대상 1순위인데, 네, 지금 상당히 옵션이 좋지 않기 때문에 좀 빨리 바꾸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는 팔찌입니다. 팔찌 같은 경우는 이제 공격력 퍼센트에 치피에 4번이 붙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치피에 4번이 붙었고, 아니다, 치피에 3번 붙고 치확에 1번 붙었나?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네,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제 회피나 체력에도 좀 있는 상태라서 상당히 괜찮은 또 팔찌고, 그 다음에 반지입니다. 반지는 또 체력 퍼센트에다가 치확에 몰빵을 당해가지고 현재 21%로 되어 있어서 현재 치명타 확률이 98%라는 거, 그리고 GP가 162%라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성도 물어보신 분들 많아서 각성까지 말씀드리면은 이제 뭐 불사제 10각, 그리고 풍마샬 5각, 불사막 9각, 그리고 풍픽시 9각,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 애들은 5각성으로 해서 냅둔 상태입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제 정보에 대해서 좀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네, 이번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한번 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